오늘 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이 지역의 많은 교회 가운데 여러분들은 우리 금란교회에 찾아나와 예배하는 것을 기뻐하는, 그리고 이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여러분들이 오늘 또 우리 금란교회 나와 예배를 드릴 때에 하늘 문을 여시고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기쁨을 갖고 살아간다고 하는 건 참 중요해요. 이왕이면 슬퍼하고 괴로워하고 답답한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것보다는 참 기쁨을 가지고 살아간다. 참 좋은 일입니다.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을 만나서 기뻐하고, 어떤 사람은 돈을 많이 벌어서 기뻐하고, 어떤 사람은 좋은 잡을 찾아서 기뻐하고, 어떤 사람이 원하는 것을 또 자기가 갖고 싶은 것을 갖게 되어서 기뻐합니다. 그렇다면 좋은 것을 갖지 않은 사람, 좋은 사람을 만나지 못한 사람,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한 사람은 기쁨을 갖지 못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진정으로 우리가 기뻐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게는 기뻐해야 할 일들, 기뻐해야 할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 많은 기뻐해야 할 것 중에서 진정으로 기뻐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누가복음 강해 55번째 시간인데요. 70명이 각 동네로 나가서 전도를 하다가 자기들 생각에 전도한 것이 성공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주 기쁜 마음으로, 어떻게 보면 좀 큰 자부심을 가지고 예수님께 와서 그들이 보고를 합니다. 전도한 내용을 보고하면서 얘기하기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귀신들이 자기들에게 항복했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 보고를 합니다. 이 말씀은 70명이 나가서 귀신을 내어쫓고 복음을 전한 것이 성과가 있었다, 자기들 나름의 생각을 하고 예수님께 보고를 올려드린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당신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당신들이 나가서 귀신을 내어 쫓은 것은 당신들에게 능력이 있고 당신들이 잘나고 당신들이 권세가 있어서가 아니라 내가 당신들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지 않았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말씀 속에는 어떤 말씀입니까? 제자들은, 이 70명의 제자들은 자기들이 나가서 당당하게 귀신을 내어 쫓은 것이 자기들의 권세와 자기들의 능력 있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돌아왔지만은, 그래서 그 것에 의해 자기 자신들은 자만심에 빠졌지만은 예수님은 그 자만심에 빠진 70명을 책망하시는 겁니다. 그들이 나가서 행한 것은 그들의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내가 당신들에게 이러한 권세와 능력을 주지 않았느냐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귀신이 나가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당신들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어진 것을 인하여 기뻐하라. 당신들이 어떤 외적인 현상 나타나는 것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자가 되지 말고 구원받아 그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어진 것으로 인하여 기뻐하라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70명이 전도하고 돌아와서 한 이 말 속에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귀신을 굴복한 것이 이들이 능력이 있어서 귀신을 내어 시켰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이왕이면 와서 주님, 우리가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에 귀신들이 주님의 이름 앞에 벌벌 떨고 귀신들이 주님 앞에 나가더이다, 이렇게 보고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우리 앞에 항복하더라고 자기들이 무언가 이뤘다고 하는 것을 우쭐대면서 보고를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그들이 행한 이 일에 대해서 자만심이라고 하는 함정에 빠져든 모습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교회 일을 하다 보면은 이들과 같이 자만이라고 하는 함정에 걸려들 때가 참 많아요. 늘 우리 앞에 파놓은 함정이 있는데 그 함정은 자만심이라고 하는 함정입니다. 70명이 주의 능력 앞에, 주 예수 이름 앞에 귀신이 나갔다, 그런 보고가 아니라 우리 앞에, 우리들 앞에, 우리 능력 앞에 나갔다고 보고했던 것처럼 마치 자신들의 능력으로 귀신을 내어 쫓았다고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는 내가 무엇을 하였다고 하는 것, 내가 교회를 위해서 무엇을 했다고 하는 것, 이것 때문에 자만심에 빠집니다. 그래서 고린도서 10장 12절 말씀에는 그런즉 너희는 선줄로 생각하지 말라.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우리에게 늘 하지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도 교회를 하다가 함정에 걸려드는 것이 바로 이 자만심이라는 겁니다. 내가 무엇을 했다고 하는 것, 내가 교회에 어려울 때, 내가 교회가 힘들 때, 내가 무엇을 했다고 하는 나의 업적, 나의 공과를 드러내는, 그 드러내는 순간 우리는 자만심의 함정에 쑥 빠져버리고 마는 겁니다. 내가 지금까지 교회를 위해서 무엇을 하였고 또 무엇을 할 것이고, 우리를 함정에 빠뜨리는 자만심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에 함정에 빠지면은 두 가지 특징이 나타납니다. 근데 말이에요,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할 수 있고 교회를 섬기고 충성할 수 있었던 것은 물론 여러분들이 신앙이 신실하고 물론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려고 노력해왔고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신앙생활을 하려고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기도해왔지만은, 그러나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신앙을 붙잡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믿음을 지켜주셨고 여러분들로 하여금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하고 교회를 섬기고 여러분에게 주어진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지금까지 능력과 지혜와 권능을 주셨고 모든 여건과 환경을 만들어 주셨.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잘했기 때문에가 아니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죠. 나의 나 된 것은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고우나 미우나 어려우나 힘들었으나 안 힘들었으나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의 능력과 여러분의 재주와 여러분의 권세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계속합니다. 내가 다른 사도들보다 더 열심히 더 복음에 집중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내가 아니라, 내가 아니라, 내가 아니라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이 믿어집니까? 하나님의 은혜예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교회를 열심히 봉사하였어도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는 것 같아도 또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도 여러분들이 교회를 위해서 지금까지 봉사하고 기도하고 또 사명을 감당해 왔어도 자만이라고 하는, 자만심이라고 하는 함정에 빠져들지 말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인데요. 교회가 조금 되면은요, 교회가 조금 성장하면 자기가 잘나서 교회가 된 줄 알죠. 정말 교회를 위하여 눈물을 흘리며 봉사하고 헌신하고 헌금하고 교회를 위하여 씨를 뿌린 그런 성도들보다는 자기의 리더십, 자기의 영역, 자기가 잘나서 교회를 이루고 교회가 성장한 줄로 자만하는 목회자들도 있습니다. 아마 저도 그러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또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지금까지 일하게 하시고 교회를 섬기게 하신 그 은혜, 환경과 모든 것을 이렇게 허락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나를 드러내려고 하는 순간, 내가 무엇인가 했다고 하고 나를 나타내려고 하는 순간 우리는 자만심이라고 하는 이 홀에 빠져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능력도 주셨고 기회도 주셨고 직분도 주셨고 믿음도 주셨고 환경도 주셨고 모든 여건을 오늘까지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거예요. 우리가 자만의 함정에 빠지면요, 나타나는 현상 가운데 하나는 자신의 사명에서 망각을 해버려요. 내가 해야 할 일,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나에게 주어진 사명, 하나님이 나에게 교회를 통해서 주신 이 직분, 하나님이 교회를 위해서 내가 해야 할 사명, 이 일을 잊어버려요. 망각해버려요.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해왔는데 내가 누군데 내가 하면서 해야 할 일은 망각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일을 잘하다가 안 하는 분들 보시면은, 여러분 신앙생활 열심히 하다가 안 하는 분들 보면 대부분 자만이라고 하는 이 함정에 빠져 있어서 그런 거예요.
자만의 함정에 빠져 있으면 그래서 해야 합니다. 해야 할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해요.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가정에서도요, 남편이 해야 할 일이 있고 아내가 해야 할 일이 있고 합력해 있어요. 그런데 내가 남편이 아내를 위해서 해야 될 일을 다 했다고 생각하는 자만에 빠지면은 실제적으로 남편이 중요하게 해야 할 일은 안 하는 거예요. 안 해요. 그러면서 자기는 남편 것을 다 한다고 생각하죠. 여러분, 여자들만 좋아하지 마세요. 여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아내들도. 직장에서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직장에서도 employee들 일하는 때 모습을 보면은 자기 일만 다 잘한다고 생각하는 자만에 빠지면은 내 일 말고 다른 사람 일도 도와서 합력해야 하는 일을 안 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이게 다 자만심이에요. 이 제자들이 말이에요, 나가서 하는 일이 귀신 내쫓는 일만 자기들이 할 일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들이 나가서 귀신을 내어쫓는 일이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복음을 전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인 거예요. 그들은 나가서 예수를 전하고 그들이 나가서 예수를 전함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을 구원받게 하는 일이 우선이지 귀신을 내어쫓는 것이 자기들이 해야 할 일이 아니었어요. 근데 나가서 본연의 의무를 망각하고 귀신 내어 쫓은 것을 인해서 자기들이 으쓱대고 와서 예수님 우리 앞에 귀신이 항복했다고 지금 자만심에 빠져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자만이라고 하는 홀에 빠지면요, 두 번째 나타나는 현상은 뭐냐면은 기쁨이 사라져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나는 왜 교회에서 신앙생활에서 기쁨이 충만하고 기쁨이 있는가? 교회 나가서 예배드리는 기쁨이 있는가? 말씀을 들으면 내가 기쁨이 샘솟듯이 솟아나고 찬송 부를 때 기쁨이 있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기쁨이 있고 교회를 통해서 내게 기쁨이 있는가? 근데 여러분, 기쁨이 자꾸 사라진다고 하면은 자만이라고 하는 홀에 지금 빠져드는 거예요. 왜? 내가 나를 자꾸 드러내다 보니까 사람들이 나를 드러내는 만큼 나를 인정 안 해주고 나를, 그러니까 기쁨이 없어지는 거예요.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통해서 기쁨을 회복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때로는 사회에서 생활할 때 기쁨이 사라졌다 할지라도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그래서 시편 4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은 포도주가 또 과일이 과실이 많음보다도 더하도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오늘 이런 하나님의 기쁨이 여러분에게 넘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정말로 기뻐해야 할 일이 있는데요. 그것은 우리가 무엇을 업적을 남기거나 무엇을 한 것에 의해서가 아니라 또 내가 좀 돈을 벌었다고 해서 기뻐하고 좋은 사람을 만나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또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그런 기쁨도 아니라 정말 우리가 기쁨을 갖고 살아야 할 기쁨이 있습니다. 그 기쁨이 무엇이겠어요? 그 기쁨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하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했어요. 너희의 이름 하늘에 기록되어진 것으로 인하여 기뻐하라. 너희가 돈을 많이 벌고 너희가 가서 무슨 업적을 하고 너희가 어떤 성과를 내고 너희가 외적으로 무엇을 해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어진 것으로 인하여 기뻐하라는 거예요. 뭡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고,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죄에서 용서함을 받고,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영생을 얻은 것으로 인하여 기뻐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구원받은 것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살아가는 기쁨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뻐해야 돼요. 기쁨. 금으로도 살 수 없어요. 어떤 세상의 권력으로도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예수를 믿는 자에게 주시는 영생, 이 기쁨. 그래서 이 사람들이 자기들이 어떤 행한 것에 의해서가 아니라 그들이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어진 것을 인하여 기뻐하라는 거예요. 사람은요, 자기의 이름이 어디에 기록되어져 있느냐 하는 것이 그 사람의 신분을 나타냅니다. 여러분의 이름이 제가 볼 때는 참 좋은 곳에 좋은 데 이름이 좀 많이 기록되어졌으면 좋겠어요. 좋은 데. 잘못하다가 어떤 사람의 수첩에 기록되어 갖고 나중에 들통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어떤 사람의 수첩에 이름이 자기 이름이 있다. 어떤 사람의 이름은 경찰서에 늘 기록되어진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요, 제가 군대 생활할 때, 장교 생활할 때 보니까 이 장교들도 말이에요. 요즘은 어떤지 모르지만은 저는 술하고 담배를 안 하니까 뭐 이렇게 밖에 나가서 그런 게 없지만은 내 술집의 외상값, 이 술집 외상값 명부에 기록되어 갖고 월급 받을 때 되면 술집에서 맨날 찾아와.
아마 우리는 그런데 이름이 기록되어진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 자랑스러운 금란교회에 여러분들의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고, 그보다도 더 기뻐해야 할 일은 하늘에 여러분의 이름이 기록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구원이에요, 구원. 이 세상에서 가장 큰 기쁨, 구원받은 기쁨이라 찬송 우리가 부르잖아요. 정말 여러분 그 기쁨이 있습니까? 이 기쁨이 여러분들의 슬픔을, 이 기쁨이 여러분들의 탄식을 몰아내는 구원의 기쁨이 넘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이 기쁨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이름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받았다. 그렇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받으셨다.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받으신 것이 여러분에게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받으신 거예요. 사람도 말이에요. 받아야 이름이 기록되어지는데요. 받아야. 남자와 여자 서로가 이름이 받아져야 혼인신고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받아져요. 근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받으셔서 저와 여러분을 여러분이 예수 믿어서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이름이 기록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받으셔서 우리의 이름을 기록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화평하고 또 하나님과 화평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교제를 이루고, 그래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세상을 바라보는 거예요. 전에는 예수 없이 이 세상을 바라볼 때는 삶이 지긋지긋해요. 예수 없이 이 세상을 볼 때는 오늘 하루 살아가는 것이 그냥 진절미가 나요. 근데 구원받은 성도가 돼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세상을 보면은 하루의 삶이 그렇게 어둡지만은 않아요. 밝은 빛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찬란한 광명 여러분에게 환하게 비춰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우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어진 자가 받은 은혜예요. 여러분, 하늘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되어졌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특권을 주셨다. 들을 수 있는 특권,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특권, 그보다도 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특권은 뭐예요? 여러분, 천국에 갈 때, 여러분 하나님 나라 갈 때 여러분이 꼭 가지고 가는 게 하나 있어요. 뭐 가지고 갈까요? 지갑 가지고 갈까요? 아니면 문서 가지고 갈까요? 집문서? 아니면 어떤 타이틀 가지고 갈까요? 뭐 가지고 갑니까? 예? 여러분 이름 가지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름 가지고 가요. 여러분의 이름이 천국에 기록되어졌으면은 여러분에게 지금 패스포드가, 천국 들어갈 수 있는 패스포드가 여러분에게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패스포드 있습니까? 없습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오른손을 들어서 여러분 패스포드 들어보세요. 아니, 아무 어떤 사람은 조른하고 패스포드도 못 들어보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패스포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패스포드가 있어야 천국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안 그래요? 여러분 캐나다도 갈 때, 캐나다에서 미국 올 때, 한국 갈 때 그냥 들어갑니까? 패스포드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 여러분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어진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패스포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패스포드 가지고 여러분 살아가세요. 그럴 때 삶이 신나지는 거예요. 기쁨이 있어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어 있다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 식당에 가려고 해도 뭡니까? 전화해갖고 예약하죠. 더 소중한 사람과 함께 갈수록 꼭 예약을 하지요. 그냥 가서 월남국수 한 잔, 한 그릇 먹자 이럴 때는 예약할 필요가 없어 별로. 근데 소중한 분을 모시고 갈 때는 꼭 reservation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어 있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이 세상을 떠날 때 반드시 가야 할 곳이 예비되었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실감이 안 나죠? 그러나 여러분의 이 말씀이 실감날 때가 불현듯 찾아올 겁니다. 내게 죽음이 점점 가까워질 때, 내 육신의 장막이 벗어질 날이 점점 가까워질 때 내가 가야 할 곳은 과연 어딘가? 내 이름을 기록해서 나를 부르는 곳이 어딘가? 여러분의 이름들이 가야 할 곳에 다 예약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여러분의 이름이 예약되어져서 여러분들은 육신 장막을 벗을 때에 모두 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하나님의 권속들이 된 것을 인하여 기뻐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하늘에 너희의 이름이 기록되어진 것을 인하여 기뻐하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돈 벌어서 기뻐하라, 그리고 좋은 사람하고 사랑하니까 기뻐하라, 좋은 만남을 가졌으니까 기뻐하라, 무슨 일이 되었으니까 기뻐하라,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이 세상 이런 것들은 잠시 있다가 없어질 기쁨이지만은 여러분의 이름이 하나님이 주신 패스포드에 기록되어져서 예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된 것을 인하여 기뻐하라는 거예요. 이 기쁨으로 이 세상 살아가면서 변하지 않고 끊임없이 우리가 가져야 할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기쁨을 가져야 돼요. 근데 예수님의 기쁨은 그럼 어떤 기쁨이었을까요? 예수님은 어떤 기쁨을 가지셨을까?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때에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사. 예수님이 성령으로 기뻐하시는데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이유를 설명해요. 예수님의 기쁨이 사람들이 돈을 많이 헌금해서 기뻐하는 것도 아니에요.
헌금을 많이 해가지고 좀 예수님의 구원 사역에 많이 좀 도움이 돼서 기뻐한, 물론 그것도 예수님 기뻐하셨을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을 잘 함으로 인해서 그것도 기뻐하셨을 거예요. 맨날 거역하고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협력하는 사람들을 인해 기뻐하셨어요. 근데 오늘 성경에 예수님이 기뻐하신 그 이유를 설명해요. 이 비밀을, 이 복음의 비밀을 지혜로운 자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에게는 나타내심으로 인하여 예수님은 기뻐하셨다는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은 누굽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율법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유대인의 종교 패권주의자를 가리키는 거예요. 나는 종교적으로, 나는 신앙적으로 흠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나는 율법적으로, 나는 유대교에서 하나님을 열심히 믿기 때문에 다른 사람보다 더 우월하다고 생각하는 이런 사람들이 지혜로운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오늘 여기에 슬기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 유대교의 바리새인들, 서기관 같은 사람들을 지칭은 안 했지만 여기서 슬기있고 지혜로운 사람들은 바로 그런 사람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이 슬기있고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예수를 거역하는 사람을 가리켜요. 그래서 오늘날도 예수를 거역하거나 교회 안에서 목회자를 거역하는 사람에게는 천국의 비밀이 숨겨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신앙생활하면서 목회자를 거역해 보세요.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여러분에게 나타나는가 아니면 숨겨지는가? 오늘 말씀을 들어도 은혜가 안 되면은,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해도 하나님의 말씀이 자꾸 내게서는 숨겨지는가? 숨겼다고 해서 감췄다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다 말씀을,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드러냈지만은 예수를 거역하는 사람들에게는 예수가 나타나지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나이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어린아이는 어떤 사람을 가리킵니까? 물론 어린아이일 수도 있습니다. 나이가 어린아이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어린아이는 심플 마인드를 가진 사람이에요. 그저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그대로 아멘하는 사람. 예수님이 기도하자 하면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가서 전도하자 하면 네, 가서 전도하겠습니다 하는 사람. 오늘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은혜 받기 위해서는 말씀을 들을 때에 단순한 마음으로, 심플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그래야지 그 말씀을 들을 때 저거는 내가 이렇게 생활하니까 나를 향해서 이렇게 목사님이 계산하고 따져보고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사람에게는 은혜가 되지. 그런 사람의 복음의 비밀이 숨겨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냥 단순하게 아멘으로 화답하는 여러분들에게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사람에게는 복음이 비밀이 나타나는 것을 예수님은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저도 기쁜 게 어떤 때 기뻐하는 줄 아세요? 말씀을 전할 때 그 말씀을 사모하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마음의 평안과 기쁨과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면은 저도 마음이 기뻐요. 그런데 그냥 밤새 그냥 뭘 하다 왔는지 그냥, 예? 뭐 우리 교회는 좋은 분이 없어서 다행이에요. 생각은 저기서 지금 콩밭에 있고 몸만 여기 와 있고 그런 분들이 여기 다 앉았더라면 제가 말씀을 전하면서 기뻐하겠어요? 안 기뻐하겠어요? 안 기뻐해요. 저도 좀 기쁨을 주세요. 저도 기뻐하도록. 예? 아멘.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어린아이의 마음은요, 바위가 없고 생각에는 가시가 없어요. 늘 감사하고 그저 엄마가 말하면 오케이, 오케이. 요즘은 어린애들도 엄마한테 자꾸 거스리긴 하지만은 어린아이들의 마음은요, 단순해요. 단순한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은 복음을 나타내시고 그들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어진 것을 인하여 기뻐하고 여러분이 세상을 떠날 때에 가야 할 곳이 예약되어졌다고 하는 것을 인하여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기쁨이 있으면 여러분의 생활 속에 찾아오는 시름을 물리칠 수 있고요. 이러한 기쁨이 있으면 근심과 불평을 이겨낼 수 있고요. 이러한 기쁨이 있으면 어려움을 물리치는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에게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이 기쁨이 때로는 여러분의 어려움과 고난과 때로는 병듦과 때로는 문제와 때로는 속상함과 때로는 상처와 아픔과 무거운 짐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이 기쁨으로 인하여 모든 어려움과 고난을 이겨나가는 금란의 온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눈을 감으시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생각해 보십시오.